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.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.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. 그건 뭐예요? 토? 버리세요. 버려. 아우, 내가 한 가마, 한 가마 얻어다 줄게. 또 저도 가면. 아우, 갖다 준다니까.
아니, 갖다 주고 말고 오늘 먹어야 되는데.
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.
셀프야?
<laughs> 이것이 토실입니다.
뭐야?
이거 우리 사장님이 잡았어요. 이거 말려야 돼요. <laughs> 이것이 바로 토시예요.
셀프야?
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. 집사님, 고동은 안 잡아요 이제? <laughs> 고동 이제 끝났어요?
잡아야 돼. 아니, 동영상 찍느라고 못 잡았잖아.
잡아야 된다고요? 예.
셀프 잡아야 되고.
<laughs> 예. 우리 집사님 멋져. 마음도 착하시고. 집사님처럼 정직하고 솔직하고 진실한 사람을 못 봤어.